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어, 예. 음, 이번 주는 어, 여러분들과 음, 비즈니스를 좀 더 효율적이고 또 효과적으로 이렇게 성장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복제 사이클이라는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되게 도움이 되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 복제 사이클에 대한 개념은 뭐 설명을 드렸고, 음, 이걸 일반 교육 시스템과 연동해서 뭐 똑같지는 않습니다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 요 단계에서는 요렇게, 요 단계에서는 요렇게, 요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어, 처음 사람을 만날 때, 그죠? 건강, 뷰티, 요리, 북텔링, 코칭 이렇게 만나죠. 그 단계는 유치원처럼 이렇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단계. 그리고 사업 설명, 어, 구주 차팅을 통해서 오삼이 분류하는 이 단계는 초등학교와 비슷한 단계. 그리고 오엠디비씨를 통해서 고정적으로 어딘가에 참여를 하고 학습을 하고, 학습보다 더 중요한 거는 실전에서 그 배운 거를 행해보는 단계. 어, 여기는 이제 중학교 정도라고. 오늘은 그 네 번째입니다. 어, ten core 미팅, 그리고 이제 코어 리더 미팅이죠. 어, 지금은 이제 저희가 코어 리더 미팅을 BBS를 통해서 Bronze Builder School이라고 부르죠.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거는 이제 온, 온라인화 되면서, 오프라인일 때는 코어 리더 미팅이었죠. 주로 뭐 각, 전국 각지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하는 거였는데, 지금은, 어, 온라인에서 진행하고, 음, BBS라고 이름을 바꿨죠. <laughs> 시대의 변화인데, 어, 그리고 ten core를 거기다가 집어넣었어요. 물론 ten core 미팅은 앞쪽하고 연동되어서 돌아갈 수도 있고 뒤쪽하고 연동되어서 돌아갈 수도 있어요. 유연한데, 어쨌든 제가 이제 그렇게 분류를 한 이유는 행위가 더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요. 어, 우리 오엠디비씨에서는 뭐죠? 배운 거를 실전에서 행해보는 단계죠. 그러면 그것과, 어, 그 BBS는 뭐가 다를까요? 예, 명확하게 다른 건 뭐냐면 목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목표, 어, 명확한 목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어, 이게 실제 비즈니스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목표는 뭐죠? 꿈에다가 날짜를 부여하게 되면 이제 목표라고 하잖아요. 내가 이루고 싶은 건데 그걸 언제까지 이룰 거냐라는 게 정해지죠. 그걸 이제, 이제 일반 교육 시스템하고 비교하면 이제 고등학교 이렇게 하는 거죠. 어, 여러분들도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뭐 초등학교, 중학교 좀 그랬는데 고등학교 가면서부터 시작해서 주기적으로 시험을 치죠. <laughs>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의고사 이걸 계속 반복해서 치면서 이렇게 트레이닝을 합니다. 어, 왜 그렇게 하냐면, 음, 물론 그래서 학생들도 스트레스 받긴 하지만, 어, 그래야 실력이 올라가거든요. <laughs> 어, 목표, 음, 그러니까 원하, 원하는 수준에 도달하고 싶은데 거기에 시간, 언제까지라는 개념이 보태졌을 때 우리는 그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 한계에 도달하는 어떤 그런 과정을 넘어가게 돼요.
물론, 어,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성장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은 그럴 때 더 학습을 많이 해요. 여러분들 아마 학교 다닐 때 기억나시겠죠? 어, 시험이 없다면 공부를 할까요? <laughs> 시험이 있어야 공부를 하죠. 물론 시험이 학생들한테 스트레스이긴 하지만 그게 그 학생들을 성장시키는 또 좋은 계기가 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비비에스로 오면 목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목표가 생기면 어떻게 되죠? 어느 수준 안에 도달해야 하잖아요. 어, 도달하지 못하면 그 안에 미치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죠? 어, 다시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음, 비록 스트레스는 좀 있겠지만 실력이 업그레이드가 돼요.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음, 성장통이라는 걸 겪게 되죠. 그냥 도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그때 우리는 뭘 키우죠? 의지와 뭐 집념을 불태웁니다. 더 잘해보리라. 어, 내가 여기까지 내가 도달해보리라. 물론 그 과정에서 뭐 주변하고 상대적인 비교는 하지 마세요. 나 스스로와의 싸움, 뭐 내가 정한 목표와의 싸움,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어, 그렇게 이 속에서, 어, 배우고 익히고 성장해 나가시는 거예요. 어, 암웨이라는 비즈니스는 우리가 살고 싶은 삶의 꿈을 이루는 거잖아요. 물론 그 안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건강, 항상 얘기하지만 건강해지고 예뻐지고 경제적으로 안정화되고 지혜로워지고 그리고, 어, 성취를 통해서 나 스스로가 이제 만족감을 얻는 이 단계도 이, 이 행위 속에 포함됩니다. 그걸 얼마나 더 잘할 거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일정 수준, 뭐 암웨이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니까요. 어, 뭐 구 퍼센트, 십이, 십이 퍼센트 이런 도달해야 하는 목표도 있습니다. 어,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이 속에서 여러분들은 성장하고 발전하면서, 음, 내가 살고 싶은 삶으로 한 발 한 발 한 발 나아가게 되시게 됐죠. 어, BBS, 음, 한편으로는 부담스러울 수 있겠지만 그걸 통해서 성장하잖아요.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잖아요. 학교를 안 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laughs> 혼자서 잘할 수 있나? 물론 한두 명은 그럴 수 있는데 대다수 우리는 학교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성장하듯이 복제 사이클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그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어, 성장하실 수 있다면, 음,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번 주 내내, 어, 이 복제 사이클이라는 시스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 서로 교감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음, 오늘 하루도 신나게 뛰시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